자유일보, 예. 오늘 또 대단히 많이 모였죠. 강추위도 못 막는 삼백만 국민, 예. 삼일절엔 천만 국민 저항권 발동, 곽성규 기자가 썼네요. 어, 마치 성난 군중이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성난 군중. 그러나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질서 가운데 이날 근 칠 년 정도, 육, 칠 년 정도 지금 하고 있죠. 음. 어, 삼백만 명의 애국 시민들은 팔 일 토요일에도 광화문 광장에 모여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 선포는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정당한 조치였다고 외쳤다. 이들은 윤 대통령의 탄핵을